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제가 갈은 돼지고기로 미트소스 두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갈은 고기가 이 정도 있고요. 양파 두 개, 마늘 세 쪽, 당근 반 개, 두부 반모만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케첩하고 집에서 만든 토마토 페이스트가 있고요. 치즈 두 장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슬라이스 치즈. 먼저 당근을 썰어 보겠습니다. 당근은 반 개, 반을 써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얇게 길게 썰어 주세요. 길게 썬 다음 채 썰어 주시고요. 이렇게 채 썰어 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채 썰어 주신 다음 돌려서 다져주세요. 놓고 이렇게 잘게 다져주세요. 소스를 만들 거니까 이렇게 잘게 다져주세요. 이렇게 잘게 다져주시고요. 어떻게 하면 더 잘 다질까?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채 썰어서 다지는 게 그래도 제일 빠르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져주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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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져주시고요.
그다음에 마늘도 세 쪽 그냥 동글동글하게 썰, 썰어서 다져주세요. 마늘도 이렇게 다져주시고요. 다져주시고 양파도 칼집을 이렇게 내셔가지고 다져주세요. 오늘 양파가 좀 많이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양파도 다져주시고요. 미끄러워요. 이렇게 양파도 다져주시고요. 양파도 다져주시고요. 양파가 많이 들어가면 소스가 맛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눈 매워요. 눈이 매워요. 눈이 매워요. 자, 와, 오늘은 건강식이네요. 자, 이렇게 <laughs> 됐고요.
먼저 고기, 고기를 볶아 보겠습니다. 프라이팬을 켜시고요. 프라이팬이 달궈지면 프라이팬이 달궈져야 합니다. 프라이팬이 잘 달궈졌으면 식용유를 넉넉하게 두르시고요. 양파랑 당근을 볶아야 하니까 이렇게 넉넉하게 두르시고요. 먼저 갈아온 고기를 갈아온 고기를 넣고 볶아주세요. 이거는 마트에서 갈아온 고기예요. 고기 마트에서 갈아온 고기를 볶아주세요. 고기가 하얗게 볶아졌으면 밑간을 해주겠습니다. 먼저, 먼저 술을, 청주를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후추도 약간 뿌려주시고요. 간장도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넣어주시고요. 밑간 하는 거예요. 참기름도 커피 스푼으로 하나 정도 넣어주시고요. 고기를 볶아주세요. 고기에 양념이 스며들 수 있도록 이렇게 볶아주세요. 양념이 어느 정도 배어들었으면, 자작하게 됐으면 <coughs> 양파 썰은 것과 당근을 넣고 아, 후추가 독하네. 넣고 양파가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이렇게 양파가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양파가 노릇노릇하게 볶아졌으면 여기에다가 집에서 만들어 놓은 토마토 페이스트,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거 오늘은 다 써먹네요. 아, 토마토 페이스트가 없으면은 케첩으로 해도 돼요. 페이스트 넣고요. 케찹도, 케찹도 한 큰술 소복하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고루 섞어주세요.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세요. 토마토 페이스트랑 토마토하고 양파가 골고루 섞이도록 섞어주세요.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 물을 이백 씨씨 물을 한 컵 정도 넣어주세요. 한 컵 정도 넣어서 이렇게 저어보시고요. 한 컵, 한 컵 같아요. 두 컵 정도 넣어야 되겠. 한 컵 반? 한 컵 반 정도 넣어주시고요. 뚜껑을 덮어서 오 분간 끓여주세요. 오 분간 끓여, 끓였으면 뚜껑을 여시고요. 이렇게 저어보시고요. 간을 봐주세요. 간을 봐주시고 싱거우면 간장을 하나, 둘, 셋, 네 개 더 넣겠습니다. 채소랑 여기에 또 두부가 들어갈 거니까 네 개 넣고요. 설탕도 커피 스푼으로 하나 정도 넣겠습니다. 이 정도 넣고요. 섞어주세요. 미트 소스는 이렇게 간장으로 간을 해야 제맛이 나거든요. 이렇게 해서 또 간을 보시고요. 이렇게 해서 아, 맛있군요. 이렇게 됐으면 두부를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오늘 두부가 반모가 들어갈 거니까 이거는 재래시장에서 한 모인데 반은 남겨두고요. 오늘 반 갖고 하겠습니다. 먼저 두부를 반 자르시고요. 이 등분 하시고요. 두부를 이 밀리미터 정도로 얇게 썰어주세요. 소스가 잘 스며들 수 있게 이 밀리미터 정도로 얇게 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해야 두부랑 소스가 잘 어우러지고 두부도 부드럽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기 끓고 있는 소스 속으로 넣겠습니다. 두부가 해먹는 방법이 다양하지 않아서 이렇게 해서 먹으면 두부를 많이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두부도 부드럽게 먹을 수 있고요. 그래서 소스 맛이 두부에 스며들 수 있도록 골고루 저어가면서 볶아주세요. 오늘 두부, 그러니까 마트에서 사는 두부가 한 모일 거예요, 이게. 시중에서 재래시장 가면 모가 크지만 마트에는 모가 작으니까. 자, 요렇게 해보시고 두부가 들어갔으니까, 음, 두부에도 간이 되었으니까 간은 더 할 필요 없고요. 이렇게 됐으면 여기에 지금 너무 묽으니까 전분을 약간 풀어 보겠습니다.
전분은 감자 전분 아코 감자 전분이 한 큰술이면 물도 한 큰술 동량으로 넣어서 섞어주세요. 아이고, 잘 안 풀어지네. 감자 전분이 더 많나 보군요. 일 대 일로 섞어서 이렇게 해서 끓고 있는 두부 위로 살짝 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coughs> 국물이 겉돌지 않고 두부에 쏙쏙 스며드니까 더 맛있어요. 이렇게 두부를 얇게 썰어야 소스가 많이 스며들어서 맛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소스가 두부에 스며들 수 있도록 걸쭉하게 될 때까지 이렇게 좀 섞어 주시고요. 전분이 완전히 익을 때까지 익혀 주셔야 해요. 안 그러면 속이 더부룩하니까 전분이 완전히 익을 때까지 끓여주세요. 어느 정도 보글보글 끓으면 전분이 다 익을 거예요. 두부는 부서져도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이, 삼 분만 더 끓이면 되겠네요. 이, 삼 분만 더 끓이시다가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커피 스푼으로 하나 정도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통깨도 갈아 넣어주시면 고소하고 맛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골고루 섞어서, 아, 색깔이 너무 빨간색만 있으니까 냉동실에 얼려놓았던 부추를 조금 넣겠습니다. 얼렸던 부추를 한 줌 정도 넣어주세요. 넣어서 골고루 섞어주시고요. 자, 맛있겠다. 불을 꺼주세요. 끝났습니다. 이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먼저 접시에 밥을 담으시고요. 예, 밥을 담으시고요. 만들어 놓은 소스를 옆에 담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끝났습니다. 미트 소스 밥입니다.